JD. 피카츄. 아, 좀 심심하네. 뭐 재밌는 거 없을까? 와, 뮤츠다!
I am the strongest Pokemon in the world.
오늘 뮤츠 만들기! 6살도 만들고 있네요.
JD 몇 살이죠?
6살이요.
할 수 있나요?
네, 그러면 박스 열어보겠습니다. 오! 내가 할 수 있을까? 도전! 박스에는 피지가 조금 있고 하나, 둘, 셋, 넷. 설명서도 너무 많아. 그래도 도전! 와, 빼졌다.
JD 그게 뭐예요?
얼굴이요.
어? 근데 눈이 없는데요?
눈?
네.
눈 붙여보겠습니다. 얼굴.
그게 뭐, 어디예요?
보통 부분이요.
오, 몸통이에요?
네.
이제 그 다음 9번은 뭐 합체하는 거예요?
얼굴이요. 합체!
와우.
왜? 발반손 합체해줄게요. 천천히 해보겠습니다. 와, 뮤츠다이. 한쪽 다리도 만들겠습니다. 한쪽 다리도 만들었어요. 꽂아보겠습니다. 와, 다 했다. 이제 팔 만들어 볼게요. 팔 완성! 채! 짜잔! 나머지 한쪽 팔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손 합체! 팔도 완성! 와, 마지막으로 꼬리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꼬리 완성! 합체 해볼게요. 짜잔! 와, 다 만들었다.
네, JD씨 오늘 만든 뮤츠 한번 보여주세요, 앞에. 오, 투명색은 뭐예요?
이거요?
네.
뮤츠 올려놓을 수 있어요.
직접 만들어 보니까 어땠어요, 오늘?
재밌었어요.
다음에 또 해보고 싶어요?
네.
뮤츠 움직이는 거 한번 보여줄까요?
네. 꼬리는 움직이면 손이 움직여요. 목도 움직이고요. 발도 움직여요. 제 뮤츠 예쁘죠? 뮤츠 만나기 재밌었어요. 다음에 또 해볼 때만 가져와서 만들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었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에 뵐 때까지 안녕! 끝!